자, 바르샤 두 번째 트랩을 받으시고, 이제 스쿼드는 이천육백 조, 네, 이천칠백 조 거의 다 돼가네. 팀 한 번씩 볼게요. 수아레스, 양발 수아레즈. 어, 커브 뒤진다. 골길 뒤지기 좋고 빠르고. 사실 수아레스가 체감은 진짜 안 좋은 편에 속하긴 하거든. 팔십이 킬로그램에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 스탯이면 꽤 괜찮지 않을까. 그리즈만의 이제 메시 윙으로 쓰고 계시고, 양발 메시네. 아, 근데 메시 비싸긴 하다. 칠백 조. 야, 스탯 맛있다. 그리고 이제 공미로는 크루이프, 또 빠르고 이제 중거리 준수하고 커브 좋고 윙벨 좋고, 윙백으로는 이제 좀 급여 아껴줄 수 있는 예, 유로 이십일 조르디 알바랑 세메도 십 카. 거의 사실 백사십 찍히죠. 이거 지푼도 안 찍으신 거네. 세메도는 크로스 스탯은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뭐 저급에 치고는 윙벨도 준수하고, 센백으로는 사실 이제 바르셀로나가 좀 빠른 센백이 없거든. 근데 아라우오도 이제 한 이백 조 태우니까 빨라지네. 와, 크루이프 슈팅 봐, 미친. 가운데로 싹 파고드는 움직임 좋았다. 와, 이 사람 허공에다가 하드태클 박는 거 봤어요? 까비. 키커난, 아, 키커난 거 보고 찾는데. 아우. 아, 키커난 거 보고 찾는데. 야, 이걸 그냥 냅다 올려버리네. 냅다 때려버리네. 어, 크루이프 패스 좋아요. 와, 메시 죽인다. 와.
와, 그래, 바셀은 드리블이 맞아. 나 개빠른데, 크루이프인데. 음, 커터 못 쳤다. 예? 이걸 못 뺏어? 아으, 원래 살짝 대각으로 틀라 했는데 너무 직각으로 틀어버렸다. 아라우어인데. 가자. 하나 제끼고, 둘 제끼고, 빵! 와, 근데 미쳤다, 속도. 메시 드리블 어떻게 막을 건데? 메시 드리블 어떻게 막을 건데? 메시 드리블 어떻게 막을 건데? 와, 근데 이 팀 진짜 이선 애들 제트 드리블 맛있다. 와, 미쳤다. <laughs> 나갔어, 나갔어. 여기도 이제 원래는 어중간한 바셀이면은 윙어의 양발을 못 쓰거든. 근데 이제 부담 가치가 높다 보니까 메시를 이제 양발 금카를 쓸 수 있으니까 어, 양쪽 윙백이 양발인 게 되게 메리트가 크네.
야, 그리즈만 땄네? 그래, 그리즈만도 헤딩 스탯은 나와서 닿기만 하면 잘 넣어. 그 닿는 과정이 힘든 거지. 와, 미친. 아우, 까비. 아, 당연히 뭐 프리헤더는 따져. 이제 게르트 밀러나 이런 애들이 키가 작은데도 헤딩을 잘 따. 아, 까비. 근데 진짜 개빡치게 할 수 있었는데. 예? 오, 큰일 날 뻔. 뭐야, 뭐야. 죽여 던졌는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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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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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크, 맛있다, 맛있어. 그러니까 메시는 요런 게 되거든? 메시는 그냥 얘네들 피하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수아레스로는 이걸 못하겠어. 툭 주고, 툭 주고, 뒤로 가고, 뒤로 가는 척 앞으로 갔다가. 존나 얇았죠? 화나서 돌아버릴 것만 같죠? 앞으로 갈 건데. 아, 까비. 이번엔 안 속네. 아, 여러 번 속이니까 안 속네, 이거. 빙그르르르르. 메시인데, 까비. 그 정도는 아니야? 오케이. 어, 근데 뭐 이거는 당연히 뭐 이 선수를 까고 싶다 이런 건 아닌데 수아레스는 그냥 내가 아는 그 체감에 대신에 이제 그건 있지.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지고 슈팅이 더 좋아지고 뭐 그런 장점이 부각된 건 맞는데, 예, 확실히 여전히 선동작은 좀 느리다. 근데 이게 당연한 건 게 나아진 것까지 인정해. 나아진 것까지 인정한데 이 체형이 체감이 좋으면 그게 버그임. 솔직히 팔십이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체감이 좋다. 그건 솔직히 버그임. 이거는 체형 자체가 문제인 거라서 냉정하게 보면 이거 십 카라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. 근데 당연히 기존에 있던 수아레즈보다 나아졌다. 늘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정도고, 그리즈만이랑 메시, 아 그냥 제트 드리블 하면은 상대방 좋아 죽음. 그냥 기절에 아까 그 수비수 두 명 제끼고 이렇게 횡으로 돌아서 따라잡는 거. 메시야 뭐 사실 말해 뭐해고, 크루이프 빠따 맛있고, 얘도 그러니까 난 오히려 크루이프를 되게 놀랬어. 그러니까 크루이프가 체감이 좋은 편이긴 한데, 이 마름이라서 체감이 좋은 편이긴 한데, 난 오히려 이 원더보이 크루이프는 S급 체감급이었어. 진짜로 거의 S급에 가까운 정도로. 난 막말로 진짜 그리즈만이랑 체감 거의 비슷했어. 난 그래서 오히려 크루이프를 좀 더 놀랬어. 얘네들 뭐 슈팅 좋고 뭐 이런 거야 다 아니까. 라키티치 뭐 사실 급여 아끼기용이라서 수비력이 그렇게 좋진 않지. 쿤데랑 아라우 둘 다 빠르니까 이제 확실히, 특히 쿤데는 진짜 빠르니까 이제 상대방의 그 수를 찌를 각이 없어. 만약에 내가 뚫려도 다시 따라가서 잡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되고, 아라우오도 확실히 요 정도 돈 박으니까 속도가 많이 빨라졌지. 역체감도 좀 덜하고. 그래서 요렇게 해서 바르셀로나 써봤는데, 양발만은 바르셀로나는 사실 쓰기가 힘들거든. 그래도 좀 이제 본인이 구단 가치가 된다 하면은 이제 이렇게 좀 양발로 맞춰서 이런 식으로 짜보는 거 되게 추천드립니다.